삼십육억 원, 그리고 어, 자체 투자는 천억 원에 달할 거다. 이 숫자들 바로 구미 영남 유교문화진흥원을 두고 하는 얘기인데요.
네.
이게 벌써 십 년 넘게 계속된 논쟁거리입니다. 오늘 저희가 이 문제 좀 깊게 파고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.
네, 그럴 필요가 있죠.
저희가 참고한 자료는 이 논란을 다룬 한국유통신문 기사고요. 핵심은 이거예요. 도대체 왜 그 처음 들어간 공적 자금의 역할, 또 그 책임 범위를 두고 이렇게까지 의견이 다른가?
네, 맞습니다. 그 시작부터 좀 보면요. 이 진흥원이라는 게 구미시하고 경상북도에서 보조금을 받았어요. 한 삼십육억 원 정도요.
네, 삼십육억.
그걸로 이제 첫 삽을 뜬 건데 이게 뭐랄까 십 년이 넘도록 공사가 계속 음, 길어지고 있어요.
십 년이요? 와.
네, 그래서 아직 정식으로 문을 연 것도 아니고 시민들이 마음대로 이용하기도 좀 제한적인 상황인 거죠.
그렇죠. 기사 보니까 뭐 일부 공간은 다른 용도로 쓰이는 것 같다는 말도 있던데요.
아, 네. 그 기사 사진 설명해 보면 뭐 매일신문사 교육장으로 쓰인다 뭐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당연히 비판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.
그렇죠. 그런데 여기서 구미시 입장이 좀 뭐랄까 주목할 만해요. 기본적으로는 아, 보조금 들어간 건물은 목적대로 잘 쓰고 있습니다. 이거예요.
네, 기존 입장에 그렇죠.
근데 더 나아가서 시의 관리 감독엔 한계가 있다. 이런 뉘앙스예요. 왜냐하면 진흥원 자체 투자 규모가 어마어마하다는 걸 강조하거든요.
그 액수를 강조하는 거죠.
네, 관계자가 직접 자체 투자비가 한 천억 원 가까이 안 들었겠나 개인적으로 짐작한다. 이렇게 큰 시설은 처음 본다. 뭐 이런 말도 했다고 하고요. 이 천억 원이라는 숫자가 뭘 의미하는 걸까요?
바로 그 부분이 핵심입니다. 천억 원. 이게 그냥 추정치이긴 한데 이걸 막 강조하는 게 단순히 와, 우리 시설 크다 이걸 넘어서는 거죠.
그렇죠.
전체 사업비에서 보면 처음에 들어간 공적 자금 삼십육억 원은 사실 비율로 따지면 작잖아요.
음, 그렇죠. 천억에 비하면.
네, 그걸 부각하려는 의도가 좀 보여요. 우리가 자체적으로 이렇게 많이 쏟아 부었는데 고작 삼십육억 원 지원한 걸로 시설 정체 운영에 뭘 할 법적 근거가 있냐? 약간 이런 논리로 빠질 수가 있는 거예요.
아, 책임을 딱 그 보조금 들어간 부분에만 한정하려는 거군요.
네, 관리 책임을 축소하려는 걸로 보일 수 있죠.
근데 그 천억 원이라는 것도 사실 뭐 정확히 검증된 액수는 아닌 것 같고 그냥 추정치잖아요.
네, 그렇죠. 관계자 짐작이라고 했으니까요.
설령 그게 맞다고 해도 그게 시의 어떤 법적인 책임을 넘어선 도의적인 책임까지 면제해주는 건 아닐 텐데 시민들 생각은 좀 다른가 보죠.
그럼요. 시민들 입장은 완전히 다릅니다. 삼십육억 원이 뭐 전체에서 몇 퍼센트냐? 이거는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.
아, 비율의 문제가 아니다.
네, 핵심은 그 삼십육억 원이 없었다면 애초에 천억 원짜리 사업이 시작이나 됐겠냐는 거죠.
아하, 마중물 역할?
그렇죠.
그야말로 마중물, 사업의 시발점 역할을 한 건데 이제 와서 액수가 적다고 공공의 책임을 회피하는 건 말이 안 된다. 이런 입장입니다.
음, 일리가 있네요.
그러니까 공적 자금이 단돈 일 원이라도 들어갔다면 그 사업은 전체적으로 공공성을 가지고 투명하게 운영될 책임이 당연히 따라온다고 보는 거죠.
그러니까 시민들 입장에서는 시가 너무 법적 권한 뒤에 숨어서 소극적으로만 대처하고 있다. 이렇게 느끼겠네요.
맞습니다. 처음 들어간 세금, 그 삼십육억 원이 가진 상징성이나 중요성을 너무 가볍게 보고 있다는 비판인 거죠.
네.
결국 겉으로 드러난 문제는 뭐 공사가 길어진다, 시설 이용이 제한적이다 이런 거지만 그 근본에는 세금의 역할을 어떻게 볼 거냐, 그 영향력이 어디까지 미치냐에 대한 시각 차이가 아주 크게 자리 잡고 있는 겁니다.
삼십육억 원이라는 공적 가치가 그 일천억 원이라는 거대한 자체 투자 규모에 가려져서는 안 된다는 목소리군요.
네, 바로 그겁니다.
사실 이게 뭐 구미시만의 이야기겠습니까? 아마 당신이 살고 계신 지역에서도 비슷한 고민이 있을 수 있어요. 공적 자금이랑 민간 자본 혹은 뭐 자체 자본이 이렇게 섞일 때 투명성 문제, 책임 소재 문제, 공공성 확보, 이건 어디에나 있는 과제니까요.
그렇죠. 내 세금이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, 그 결과는 어떻게 관리되는지 관심을 가져야 하는 이유죠.
네, 그래서 현재 상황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구미시는 법적 책임 범위를 강조하면서 약간 방어적인 자세를 취하고 있고 시민들은 그 초기 공적 자금의 마중물 역할을 내세우면서 사업 전체의 공공성과 투명성을 강하게 요구하고 있다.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
네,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형국입니다.
자, 그럼 이 논의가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뭘까요? 오늘 대화를 마무리하면서 당신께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. 공적 자금이 어떤 대규모 민간 투자나 자체 투자를 이끌어내는 지렛대 역할을 했을 때 말이죠.
네.
공공의 책임과 감시 범위는 과연 어디까지 확장되어야 할까요? 처음에 투입된 세금의 비율이 전체 사업 규모에 비해 나중에 뭐 작아졌다고 해서 그 프로젝트 전체에 대한 공공의 감시 필요성도 같이 줄어드는 게 과연 맞는 걸까요? 이 질문에 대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